결론적으로 총 쓴 돈은 얼마냐? 약 천칠백만 원을 결국은 쓰게 되었습니다. 많이 썼네요. 어, 잘 자요. 홈짐 종합편. 그래서 홈짐 하는데 뭐 총 얼마 들었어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일단 코로나도 좀 심해지고 여기저기 홈짐 리뷰하신 분들도 많던데 이렇게 한 사람도 있구나, 그냥 이런 차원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운동기구. 운동기구는 여기 보시는 multi-rack, 왼쪽에 레그 프레스, 그리고 벤치, 벤치에 딸린 레그 옵션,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기구들을 사는데, 메인 기구들을 사는데 총 들인 돈 약 구백만 원. 근데 이제 이런 multi-rack도 좀 끝판왕으로 가고 벤치도 본의 아니게 좀 끝판왕급을 두 개 정도 사고 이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비용 지출이 좀, 블랙벳, multi-rack, leg press, 벤치, 또 벤치, 벤치 옵션. 다음은 보조기구류. 이제 주요 메인 기구 말고 이런 원판, 덤벨, 그립, 덤벨 거치대 뭐 이렇게 해서 총 소요 비용 약 삼백칠십만 원. 이거 같은 경우에도 덤벨을 다 개별 덤벨로 사고 막 mat 그립도 사고 이러다 보면서 비용이 좀 과다하게 지출될 경향이, 덤벨, 덤벨 거치대, 원판, 각종 그립. 다음으로 소음을 좀 잡고 감성 홈짐을 꾸미기 위해서 인테리어 제품들을 이제 했는데, 인테리어류들이 또한 약 백삼십만 원 정도. 조명, 바닥, 블라인드, 거울. 그 다음으로 이제 안 사도 되는 개인 장비, 이런 부가 물품들에 한 이백만 원을 썼는데요. 물건들이 뭐뭐 있냐면요.
Trap bar, 압축마블, 락조, arm blaster, 마크벨 slingshot, T-bar row 그립, ab strap, ab 매트, ab crunch, dip belt, 마누스 그립, 요가 매트, foam roller, 몬스터 밴드, step box, 다리 찢기, 타이머, 소음방지 패드, 신발 네 켤레, 비브람, 인저 팔꿈치 보호대, 헤어밴드, 운동 수건, 인바디 체중계, 에스비디 벨트.
이런 것들을 다 샀단 말입니다. 제가 글쎄. 마지막으로 기타 물품들. 기타 물품들은 사실 운동하고 큰 관계가 없는 거예요. 뭐 공기청정기, 청소기, 여기 현수막, 뭐 보조의자, 막 이런 물품들 사는데 또한 백만 원을 썼습니다. 결론적으로 총 쓴 돈은 얼마냐? 약 천칠백만 원을 결국은 쓰게 되었습니다. 많이 썼네요.
어, 사실 처음부터 뭐 예산을 천칠백만 원을 잡고 나는 천칠백만 원어치 홈짐을 꾸려야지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, 그 이제 운동 유튜브가 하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이러는데 이제 촬영하는데 좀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있던 찰나였어요. 이게 헬스장에서 촬영을 하면, 그래서 이제 산스장도 막 찾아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홈짐에 대해서 알게 됐고, 아, 홈짐 한번 제대로 꾸며봐야겠다. 시월 십이일 월요일 정도부터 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하는데 두 달 정도 들었고, 이제 코로나도 심해서 매물은 많이 없다고 하는데 조금 잠잠해지면 뭐 중고 매물도 많이 나온다고 기다리셨다가 원하는 사양으로 꼭 맞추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건강에 들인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라. Don't touch your money. 천칠백만 원을 쓰긴 했지만 벌써 오늘 또 운동을 함으로써 오늘 건강해진 거 백만 원 더하기 어떤 이런 감성적인 조명 홈짐 오십만 원 더하기 오늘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만들고 있는 추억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. 저는 오늘도 오늘 하루도 이백만 원을 벌면서 이렇게 어, 잘 자요. 블랙벳, 홈짐계 끝판왕, 홈짐계 샤넬, 홈짐계 에르메스. 이것을 싹 치우고 빠바바밤빰.
이사를 안 갈 것 같아요. 이사 영원히 여기서 살 계획이고 이걸 다시 할 자신은 좀 없어 보여서. 드디어! 지금 시각 한 시 사십 분, 열 시 반부터 조명을 켜보겠습니다. 따다다단딴. 저는 흑봉을 좋아해서 둘 다 흑봉으로 샀고 봉은 역시 흑봉이죠. 네. 좀 세트를 맞추려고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좀, 좀 타이탄 테크에서 해머 스트렝스도 풀 세트으로 좀 구매를 했고, 저는 이 아파트 가라앉을까봐 좀 걱정돼요. 아파트는 안 가라앉잖아요. 그쵸? 디자인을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한 십각, 십이각, 십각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. 자, 이제 봉을 골랐으면 여기에 꽂을 이제 원판을 사야 되는데, 그래서 제가 고른 원판은 바로 이 해머 스트렝스. 배송이 굉장히 느려요. 아직도 다 안 왔어요. 주문한 지 지금 이 주 됐거든요. 이만큼이 왔고 아직 안 온 게 있어요. 멀티랙 정도는 뭐 오케이, 무리해서 하나 정도 넣는 건 좋다. 여러 가지 운동을 복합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세컨 기구로 이 레그 프레스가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약간 선을 넘게 되는 게 있어요. 배송비까지 백십이만 원이면 가정용 레그 프레스를 본인의 방에 탁 들여놓으실 수가 있습니다. 가격, 여기 바레타 쓰리 벤치의 경우에 끝판왕 벤치라고 불릴 만큼 상당히 고가의 벤치인데요. 배송비 포함 사사 사십사만 원 정도. 알피 벤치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, 사십사만 원, 오십만 원. 낭떠러지에서, 잠깐만요. 거의 시동을 이런 식으로 <laughs> 낭떠러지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좌우좌우.
보시는 mat grip, mat grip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고요. 지금 위에서부터 보시는 게 삼 번, 오 번.
근데 mat grip은 일곱 개를 다 사면 백만 원 정도.
드디어 가지고 제 방으로.